신흥역하늘채랜더스원 10월 현재 전세 거래금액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단지 소개, 거래금액 시세, 입지환경 순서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신흥역하늘채랜더스원 단지 소개입니다. 신흥역하늘채랜더스원은 2411세대 신축 대단지 아파트로 현재 한창 입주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하 4층에서 지상 최고 27층 총 23개 동으로 구성되며 면적은 전용 51, 59, 74, 84제곱미터 타입으로 선호도 높은 다양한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성남에서는 보기 드문 평지형 입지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하늘채만의 조경 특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클럽, 골프 연습장, GX룸, 독서실, 도서관, 맘스카페, 키즈 놀이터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신흥 역세권과 학세권을 모두 갖추고 있고 튼튼한 인프라까지 성남의 중심 아파트로서의 가치가 무궁무진합니다. 그럼 다음은 신흥역하늘채랜더스원 10월 거래금액 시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전세 금액 시세입니다. 21평형은 3억 4천에서 3억 7천, 24평형은 3억 8천에서 4억 1천, 29평형은 4억에서 4억 5천, 33평형이 4억 8천에서 5억 정도로 현재 계약이 되고 있습니다. 신흥역하늘채랜더스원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명문 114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입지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학군부터 보겠습니다. 1단지와 2단지 사이에 성남 제1초등학교가 위치한 초품아 단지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단지 주변으로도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가깝게 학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교통편 보겠습니다. 지하철 8호선 신흥 역세권 입지로 도보 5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신흥역하늘채랜더스원은 뒤쪽으로는 대원공원이 있고 해오름공원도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아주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제법 차가운 한 주입니다. 일교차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